글로버의 최후.
어? 크레스트군이다! 크레스트군! 크레스트군! 이 영화 어디서 제작 중이죠? 이 광고 진짜가 맞나요? 설마 가짜인 건 아니겠죠?
그만하세요. 대체 그런 얘기는 어디서 들으신 거죠?
익명의 제보입니다. 아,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설마 진실을 감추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기계 생명체가 이 마을에 잠복했다는 사실 말입니다.
크레스트님, 어서 가시죠.
음, 그런 일이 있었구나.
대체 누가 어떻게 알고 그런 제보를 한 걸까?
모르겠어. 한 가지 분명한 건 누군가가 메탈카드봇의 비밀을 세상에 알리려고 한다는 거야.
호되게 당했네요. 그런 덩치가 산만한 메탈 카드봇은 들어본 적도 없다고!
블래스트레인에게도 패하다니 한심하군. 데우스 마키나의 힘을 해방한 블루캅 트리니티는 그보다 몇 배는 강해.
불난데 부채질하고 있어! 어.
플래시벡터, 우리의 새로운 동료 기간트렉스다.
형이 외출한 동안 스카이 갤럽이 데리고 왔어.
데우스 마키나의 보물은 원래 내가 무카라에게 맡긴 것이었다. 이제 그 애송이한테 되찾아와야겠어.
하지만 당신은 패배했지 않습니까? 정면 승부에서 패배한 당신이 어떻게 메탈브레스를 되찾겠다는 거죠?
쓸데없는 참견 마라!
야야야, 바닥은!
그러는 넌 왜 그런 꼴로 있는 거지? 정체도 밝히지 않는 녀석은 믿을 수 없다!
그쯤 하지 렉스공. 플레임 노바는 상당한 소식통이다.
응, 응.
얘기를 듣는다고 그대에게 손해는 없을 것 같은데.
네 녀석이 그렇게까지 말하니 어디 들어보도록 하지.
그러죠.
이 상어 영화는 가짜 광고였습니다. 누가 무슨 목적으로 이런 광고를 냈을까요? 뻔하죠. 이미 우리 사회에 숨어있는 메탈 카드봇이 우리를 방심시키려고 그런 겁니다. 저는 그들의 지구 침략의 날이 멀지 않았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모타우 타임즈의 편집장 워렌 윌리엄스였습니다.
음, 침략자라.
어? 제 이름은 플레타Z. 당신 팬입니다.
메탈 카드봇은 정말 침략자일까? 그렇게 보이진 않았는데. 어? 메탈 카드봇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모타운 부두에서 만나요라고? 뭐야 이거? 보낸 사람 이름도 없잖아? 메탈 카드봇의 비밀을 파헤칠 절호의 기회야! 결정적인 장면을 찍으면 조회수도 단숨에 올라가겠지? <laughs> 이봐요! 뭐야, 아무도 없잖아. 내가 먼저 온 건가? 장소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음.
날 찾는 거라면 여기 있다.
어? 에?
너 메탈 카드봇이구나. 설마 나를 여기로 부른 게?
그래, 나다.
아이 참, 얘도 설마 내 팬인 거야? 너 로봇들한테 꽤 인기 있는 타입인가 봐. 그래서 말하려던 비밀이
저 왜?
또, 또 다른 메탈 카드봇?
난 누구지?
지나가던 나그네랄까? 그러는 넌 어째서 죄도 없는 인간을 공격하는 거지? 스타가디언은 정의를 위해 움직입니다. 당신이 한바탕 날뛰면 분명 그 준이란 애송이와 함께 나타날 거예요.
한바탕이라면?
간단합니다. 인간을 습격하세요. 기왕이면 방송을 하는 유명인들을 노리는 게 좋겠군요.
이유라면 있지.
사천 년 동안 잠들어 있던 어르신께서 이메일 같은 걸 쓸 리가 없지. 네 뒤에 숨어서 널 조종하고 이곳 인간들과 메탈 카드봇의 대립을 부추기는 녀석이 있다는 거로군.
예, 네 녀석과는 상관없어.
커터 왜?
저, 저, 지저분한 로봇이 날 지켜준 거야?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얘들아, 큰일 났어!
글로버랑
아버지잖아! 대장이 왜? 글로버랑 싸우고 있는 거지?
갑자기 어디가?
너 왜?
이건 꿈이나 페이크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 메탈 카드봇이 서로 싸우고 있다고요. 제 눈앞에서요.
얘들아, 큰일 나냐. 어.
게다가 저 꼬질꼬질한 메탈 카드봇이 저를 지켜줬답니다.
아니, 누가 저런 특종을?
왜냐고요? 어, 참, 당연히 제가 예뻐서 아니겠어요?
베라야!
에이, 뭐 하는 거야? 어서 도망쳐!
뭐? 이런 특종을 두고?
거기군!
성가신 녀석!
이런!
다음은 네 차례다.
아, 자, 자, 잠깐만, 내, 내가 뭐, 뭘 어쨌다고!
네 상대는 여기 나다!
끈질긴 녀석. 인페르노!
아, 이, 이봐요! 아, 뜨거! 괜찮아요?
이제 훼방꾼은 사라졌고 너도 뒤를 따르게 해주마. 에, 드디어 왔군.
어, 아버지!
글로버!
이번에야말로 나의 메탈 브레스를 돌려받아야겠다.
아니, 우리들의 것이지. 나의 메탈 브레스란 이 작전에 합의된 사항을 잊으면 곤란하다, 렉스공.
네.
자, 소년, 메탈 브레스의 주인이 바뀔 때가 된 것 같.
어, 아버지가 왜 히든 카드봇들과 손을 잡은 거지?
글로버, 얘들아, 저 녀석 좀 부탁해도 될까?
물론이지.
걱정 말고 어서 다녀와.
꾸물거리지 말고 어서 내놔.
대장!
이건 놓치면
대장, 그만 같이 가자고!
우리가 고쳐줄 테니까.
아버지!
으아, 도망친다!
어딜 가시나?
준, 어서 가!
응.
그런 딱총으로 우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준, 블루캅 혼자선 힘들어. 나도 도울게.
저도 엄호하죠.
응, 부탁해.
자, 글로버를 부탁해.
모두 사격 개시!
비겁하게 근거리 전문인 우리에게 원거리 공격이라니!
도망이라니 부끄러운 줄 알아라!
준, 나도 갈게!
로크러쉬! 블리자드 에이디!
블리자드 에이디!
이런 굴욕적인...
내가 여기를 지키고 있을게. 글로버를 꼭 구해줘.
당연하지.
어? 메탈 카드봇이 저렇게나 많이? 어? 저, 저기, 왜 날 구해준 거야?
딱히 널 도와준 건 아니야. 다만 못 본 척하면 저 녀석이 슬픈 얼굴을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저 녀석?
글로버! 글로버! 어, 글로버! 어.
아, 왔어? 날씨가 영 안 좋지?
글로버, 널 봉인하는 걸 허락해줘.
난 자유롭게 살고 싶어. 내버려둬.
어떻게 친구를 내버려두겠어?
친구?
<laughs> 친구라. 나 부끄러운 소리를 다 하네.
메탈 브레스 안에 있으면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 에드 아저씨네 가서 완전히 고친 다음에 다시 자유롭게 살면 되잖아.
쬐끔한 게 고집하고는 하고 싶은 대로 해.
메탈카드봇 change up!
이런, 오늘따라 하늘이 마음에 안 드는군.
조금 쉬고 있어, 글로버.
방금 그거 뭐야?
어, 혹시 아직도 방송 중이야? 어, 어, 로크러쉬! 베라, 넌 여기 있어? 블래스트레인! 합체해서 스카이갤럽을 견제해줘!
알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어디? 승객 여러분께서는 안전선 바깥으로 물러나 주시길 바랍니다.
블래스트레인 셋업!
이제야 겨우 대적해볼 만한 자가 나타났군.
딥바이트! 스파크비트를 노려!
음, 메탈 카드봇은 탈 것으로 위장해서 인간 사회에 숨어들어 있었군.
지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메탈카드봇을 침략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런 건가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메탈카드봇이 있다는 거 여러분도 보셨죠? 그리고 그런 메탈카드봇을 친구라고 부르는 아이도 있어요.
메탈 브레스!
이런 준!
네! 네!
저게 데우스 마키나의 힘!
한눈 파시면 위험합니다.
지난번에는 운이 좋아 날 이겼지만 이번에도 그럴 거란 기대는 하지 마라.
난 이길 거야. 당신을 원래대로 되돌리기 위해서.
<laughs> 싸워라, 내 야망의 실현을 위해.
진! 아버지는 하늘을 날 수 없어! 나라면 하늘에서 공격할 거야!
그렇지! 블루캅! 날 수 있지?
물론이지!
고작 하늘을 나는 정도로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라.
어, 저거 레드블리츠가 사용했던
오거나이저야!
역시 대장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그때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구나.
아버지, 그만 둬!
놀라긴 아직 이르다.
어? 어디 갔지?
블루캅!
보이시나요? 우리 인간의 상식을 넘어선 메탈 카드봇들의 싸움이 지금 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스펠란자호의 전송장치인 오거나이저. 대장은 그 전송 기능을 공격의 도구로 쓰고 있는 거야.
그만두라니까 아버지! 그렇게 오거나이저를 함부로 사용했다간!
시끄러워!
레드블리츠!
레드블리츠한테 무슨 짓이야, 대장!
제로! 협공이야! 블래스트레인 셋업! 조심해!
블래스트레인 씨! 아저씨!
블래스트레인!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블루캅 도킹 아웃!
알겠어.
차례대로 돌진!
어서 일어나 스파크비트. 우리도 가세한다.
아야야, 적이랑 나까지 날려버리는데 저 녀석 우리 편 맞아?
이번만이다. 참아.
할 수 없지.
아이쿠, 나부터 해결하고 가셔야지.
이 녀석은 무시하고 돌아서 가자.
나랑도 대결하자!
대결! 내가 좋아하는 말이지!
스카이게 넌 뭐하고 있는 거야?
크레스트님 저기입니다.
저기쯤에 내려줘.
예?
어?
아이고!
페루루, 스카이갤러!
페루루 아가씨, 이런 위험한 곳에 무슨 일인가?
꼭 이렇게 싸워야겠어?
아가씨와 대적하게 되어 나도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편은 갈라졌어도 우리 둘의 인연은 영원할 것이... 어?
적이면 적이지. 그런 애매한 게 제일 별로거든.
어쩔 수 없어. 고향을 잃고 이 땅에 내려온 이상 나의 결투는 계속될 것이다.
예, 성가신 것들!
렉스공!
에?
뛰어! 이 대 일로 싸우는 건 나의 기사도 정신에 어긋나나. 스타가디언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자유란 없지!
블루캅 슈페리얼 도킹!
렉스 인페르노!
블루캅!
렉스공!
오버로드야! 태호, 얘들아! 오버 뭐라고? Overload! 과부하가 걸린 거야. 오거나이저를 과하게 사용해서 회로에 부담이 간 거지.
들어본 적 있어. 오거나이저의 폭주로 공간이 일그러졌어. 마을이 통째로 날아가 버린 적이 있다고.
뭐라고?
이럴 수가!
오거나이저의 폭주 같은 건 내 계획엔 없었는데. 자, 이제 어떡할 건가?
으아, 내 폰!
이걸로 끝이다!
블루캅! 페루루
아가씨!
기간트렉스의 눈빛이.
너는 무카라의 자손인가?
맞아. 무카라는 나의 선조님이셔.
그래, 그랬지. 무카라는 더 이상 이 세상에.
기간트렉스! 넌 지금 위험한 상태야!
위험한 상태?
이대로 가다간 폭발하게 될 거야!
뜨거! 위험하게 왜 또 뛰쳐나가고 그래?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겠어.
하지만 오버나이저를 빨리 떼어내야 해!
우리한테 맡겨! 아버지, 반드시 구하고 말겠다!
페루루를 노리고 있어!
그만 멈춰, 대상! 제발!
저도 돕겠습니다. 우리도!
기다려, 같이 가!
블루캅! 오버나이저를 베어버려!
서둘러!
폭발까지 시간이 얼마 없어! 하지만 만약 실패하면
그때 그때고! 모든 걸 너한테 맡길게!
너라면 할 수 있잖아! 절 구했을 때처럼 그를 구해주세요!
더는 못 버텨!
모두들
블루캅!
응?
서둘러!
어?
내 친구를 구해줘.
알겠어.
어? 블루캅! 갤럭시즈! 퍼니셔!
아버지!
기다려!
왜 그래?
눈을 봐.
어, 어.
어, 페루로!
스펠란자호의 친구들, 너희가 깨어날 때쯤이면 우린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을 거야. 하지만 우리의 후손들은 너희 곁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 부디 우리의 후손, 아니 이 행성에 사는 모두와 사이좋게 지내주길 바랄게. 우리와 그랬듯이.
페루루, 방금 그건...
그 창의 촉은 내가 우정의 증표로 무카라에게 준 마키나시움이다.
아, 아버지!
대장!
저게 기간트렉스의
원래 모습?
마키나시움이라고?
마키나 행성의 금속이다. 메탈 카드봇의 상처를 치료하는 데 사용되고 때로는 저장 매체가 되기도 하지.
무카라가 너를 구해준 거구나.
아니, 무카라뿐만이 아니야. 무카라의 자손이야. 너도 나를 구해주었어. 고맙다.
무카라의 선물 덕분인걸. 그리고 내 이름은 페루루야.
응. 페루루. 너희들 머스라이더, 시에로, 레드블리츠 고생 많았다. 모두들 고맙다.
페루루, 기간트렉스를 부탁할게.
어? 어... 응. 메탈카드봇 체인지! 어?
드디어 손에 넣었군 메탈브레스. 데우스 마키나에 의해 봉인된 나의 힘이여, 이제 되살아나라!
설마 당신은
진정한 내 모습으로 돌아갈 시간이다!